또 알려주겠습니다, 여러분.
자, 배경현을 드리겠습니다. 자, 배경현! 배경현! 배경현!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제가 시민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포천에서 서울을 거쳐 옥정역에 4개의 차량으로 운행하는 셔틀, 이 셔틀을 통해서 비로소 옥정에서 7호선을 갈아타고 장안문에서 도봉산 서울을 가는 열차.
여러분,
맞습니다.
저는 아마 포천 시민들이랑 같은 버스를 많이 탑니다. 서울에 강남 갔다가 돌아올 때 7호선 타고 돌아올 때도 저는 있지만은 3100번, 3600번 버스 타고 상계동까지 올라오면서 포천 시민들과 같이 다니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단언하겠습니다. 포천 앞으로 나날이 발달하고 지금까지는 접경지대라고 해가지고 각종 규제만 받고 발전하는데 장애들이 있었지만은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는 포천이 앞으로 더 발전시킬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제가 아까 언급한 것처럼 우리 7호선 전철 지금 상계동 도봉산까지 이렇게 올라오는데 저는 이게 앞으로 포천 시민들께도 교통에 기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른 지역이 누리는 그대로 온전한 전철로 바로 강남까지 쫙 뚫리게 하는 것이 포천 시민을 위한 저희 국민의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지금까지 이 계획이 나올 때마다 매번 단선 전철에 셔틀 전철에 정말 포천 분들 봤을 때는 화날 수밖에 없는 식으로 이야기가 나왔는데 적어도 경기 북부를 잘 알고 있다고 자처하고 무엇보다도 경기 북부에 와서 어릴 때 항상 가족들과 주말마다 놀러 오던 제 입장에서는 경기 북부가 지금보다 훨씬 더 교통이 편해져서 많은 사람이 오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여러분, 교통이 발달하면은 그에 걸맞게 여러분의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구리 포천 고속도로 생긴 다음부터 포천이 얼마나 접근성이 좋아졌습니까? 예전에는 동부간선도로 타고 꾸역꾸역 올라와야 됐던 그 포천이 이제는 구리 포천으로 한 방에 뚫리고 서울까지 바로 닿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교통망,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이거 벌써 인천 쪽은 개통되기 시작했는데 이 포천 쪽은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빨리 개통해가지고 포천 교통 확 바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박수!
이 지역의 국회의원이신 최춘식 의원님 정말 당에서 존경받는 의원입니다. 무엇보다도 지난 대선 과정을 거치면서부터 이 코로나 백신으로 피해받았던 분들 대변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이번 대통령 선거 승리에 큰 기여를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포천 시민들께 최춘식 의원님과 포천 시민들이 대선 때 기여해 주신 부분을 저희가 꼭 보답하고 싶어가지고 앞으로 많이 노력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포천에 예산을 내려보이고 정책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는 포천에서 우리 일꾼들을 싹 당선시켜 주시면 저희가 일하기 편합니다. 경기도지사 여러분이 뽑아주시면은 김은혜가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경기도지사 김은혜가 당선되고 그리고 우리 백영현 후보 포천시장으로 당선시켜 주시면은 저희가 포천에 대해서 약속한 것들 잘 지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포천에서 우리 도의원 그리고 시의원 나온 분들 많이 당선시켜 주셔야 합니다. 이분들이 지역에서 여러분의 일꾼으로서 봉사할 수 있도록 이번 지방선거에서 압도적인 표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옳습니다.
저는 언제나 경기 북부를 사랑하는 상계동 출신 당대표로서 이 포천의 발전 항상 최춘식 의원님과 관심받고 관심 가지고 챙기겠습니다. 저기도 지금 3100번 버스가 들어오고 있는데 맨날 제가 타고 다니는 3100번, 3600번 버스 타면은 항상 정경을 느낍니다. 항상 상계동과 이어져 있는 포천, 제가 제 고향처럼 여기고 발전시켜서 보답하겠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우리 일꾼들을 압도적인 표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자, 구호외치겠습니다. 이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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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백영현! 백영현! 백영현!
저희가 정말 대통령 선거 때 여러분에게 진 큰 빚, 저희가 여러분의 한 표 한 표를 2배, 3배, 100배, 1000배 되는 포천 발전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전철을 놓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전철이 아닌 셔틀 놓아주고 전철 놓았다 생색내는 정부, 이 정부, 전 정부 여러분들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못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철을 제대로 놓자 우리 포천에서 위성도 저보다는 이준석 한번 빠져.
자, 하나, 아니.
악수하고 뭐 떠나가고 요거 한 컷 찍을게요. 잠시만요. 여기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